장민호를 사랑하고 응원해주시는 소중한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해지는 건강한 식습관, 그 중에서도 우리가 매일 쉽게 접하는 요거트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겉보기엔 건강해 보이지만 오히려 몸을 망칠 수 있는 요거트와 반드시 챙겨 먹어야 할 요거트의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 장민호처럼 건강한 에너지와 활력을 지키는 비결을 분명히 알게 되실 거예요.
당신이 지금까지 믿어왔던 상식부터 먼저 깨야 합니다. 염증은 단순한 통증이 아닙니다. 살이 빠지지 않고 근육이 사라지고 몸이 늙어가는 진짜 스위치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운동을 더 하거나 음식을 줄이면 해결될 거라 생각하지만 정작 그 안에서 모든 걸 막고 있는 핵심을 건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 8g 매일 똑같이 섭취했을 뿐인데 몸이 전혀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운동도 바꾸지 않았고 식단도 그대로였는데 염증이 먼저 가라앉고 그 다음 지방이 줄고 근육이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순서를 알지 못하면 아무리 노력해도 결과는 나오지 않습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왜 살과 근육이 동시에 변하지 않았는지, 왜 몸이 항상 회복되지 않았는지 분명히 이해하게 될 겁니다. 지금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된다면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늘 함께해 주시는 소중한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끝날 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면 앞으로도 검증된 정보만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가장 약하지만 출발점이 되는 첫 번째 선택입니다. 바로 MSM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관절 보조제 정도로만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염증 신호 자체를 차단하는 황화합물입니다. MSM은 몸 안에서 과도하게 켜진 통증 신호를 진정시키고 관절과 근육 사이 공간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단순히 통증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염증 반응의 강도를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하루 2g을 공복에 섭취하면 약 2주 안에 변화가 시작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뻣뻣하던 느낌이 줄고 이유 없이 느껴지던 몸의 무거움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기분 탓이 아닙니다. MSM에 들어있는 유기유황이 콜라겐과 케라틴 생성에 직접 관여하면서 조직 회복 속도를 끌어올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관절뿐 아니라 피부, 손톱, 머리카락까지 동시에 변화가 나타납니다. 특히 중요한 점은 세포막 투과성입니다. MSM은 영양분이 세포 안으로 더 잘 들어가게 하고 노폐물이 밖으로 빠져나가도록 돕습니다. 이 과정이 활성화되면 같은 음식을 먹어도 몸이 받아들이는 효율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에너지가 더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복부 팽만감이나 잔잔한 불편함이 줄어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첫 주에 이미 몸이 가벼워졌다고 느끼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MSM은 비타민C와 함께 섭취할 때 흡수가 더 잘 됩니다. 주스나 레몬물에 섞어 마시면 부담도 줄어듭니다. 다만 처음부터 5g을 바로 시작하기보다는 첫 주는 절반 정도로 몸을 적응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이 첫 번째 선택은 겉으로 드러나는 변화보다 다음 단계의 변화를 가능하게 만드는 바탕을 만듭니다. 염증이 낮아지지 않으면 그 어떤 변화도 오래 가지 않습니다. 이제 몸은 준비를 마쳤습니다. 다음 단계에서 진짜 변화가 시작됩니다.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갑니다. 여기서부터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지 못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바로 잠자는 동안 몸이 다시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대부분은 수면을 휴식 정도로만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염증을 낮추고 근육을 회복시키는 가장 강력한 시간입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이 회복 스위치가 제대로 켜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바로 그 지점을 파고드는 것이 글라이신입니다. 글라이신은 아주 단순한 아미노산처럼 보이지만 밤이 되면 몸 전체의 흐름을 바꿔놓습니다. 하루 4g을 잠들기 약 1시간 전에 섭취하면 몸은 자연스럽게 깊은 수면 상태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수면제를 먹은 것처럼 멍해지는 느낌이 아니라 머리는 차분해지고 몸의 긴장이 풀리면서 깊이 가라앉는 수면입니다. 이 깊은 수면 구간에서 근육 회복과 지방 연소를 조절하는 호르몬이 집중적으로 분비됩니다. 글라이신이 특별한 이유는 체온 조절에 있습니다. 몸의 중심 온도를 살짝 낮춰주면서 뇌에 이제 쉬어도 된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 결과 잠드는 시간이 짧아지고 자는 동안 깨는 횟수가 줄어듭니다. 수면의 질이 달라지면 다음날 몸의 반응도 달라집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유 없는 피로가 줄고 관절과 근육의 뻐근함이 확연히 감소합니다. 이 과정에서 염증 수치도 함께 내려갑니다. 글라이신은 단순히 잠만 돕는 것이 아니라 전신의 염증 반응을 조용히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해 지방이 쉽게 쌓이지 않는 환경을 만듭니다. 그래서 식단을 바꾸지 않았는데도 복부 주변이 서서히 가벼워지는 변화를 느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살이 급격히 빠지는 느낌이 아니라 몸이 정돈되는 느낌에 가깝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신경 안정 효과입니다. 머릿속이 계속 돌아가 잠들지 못하던 생각들이 자연스럽게 멈춥니다. 불안과 긴장이 줄어들면서 감정 기복도 완화됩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기분이 좋아지는 차원이 아니라 신경계의 과부하가 풀리면서 회복 능력이 정상화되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잠에서 깬 뒤 집중력과 판단력도 함께 좋아집니다. 글라이신은 따뜻한 물에 섞어 마시면 흡수가 더 편안합니다. 맛은 거의 단맛에 가깝기 때문에 부담도 적습니다. 이 두 번째 단계에서 몸은 확실히 방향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낮 동안 쌓인 손상을 밤에 제대로 정리할 수 있는 상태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제 몸은 회복을 배웠고 다음 단계에서는 그 회복된 에너지가 근육과 대사로 전환되기 시작합니다. 이제 세 번째 단계로 들어갑니다. 여기서부터 몸은 단순히 회복하는 수준을 넘어 안에서부터 연료를 채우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단백질을 더 먹어야 근육이 붙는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흡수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 단계의 핵심은 얼마나 먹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제대로 쓰이느냐입니다. 바로 그 역할을 하는 것이 스피룰리나입니다. 스피룰리나는 겉보기에는 그저 푸른 가루에 불과하지만 몸속에 들어오는 순간 전혀 다른 반응을 일으킵니다. 하루 5g만으로도 근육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완전 단백질이 빠르게 공급됩니다. 소고기보다 훨씬 높은 흡수율로 아미노산이 전달되기 때문에 같은 양을 먹어도 몸이 받아들이는 효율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식사를 늘리지 않았는데도 근육의 밀도가 달라졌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 작은 양 안에는 강력한 항염 성분도 함께 들어 있습니다. 스피룰리나 특유의 색을 만드는 피코시아닌은 몸속 염증 신호를 직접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이미 앞 단계에서 염증을 낮췄기 때문에 이 성분은 더 빠르고 강하게 작용합니다. 운동 후에 느끼던 깊은 근육통이 줄어들고 회복 시간이 눈에 띄게 짧아집니다. 몸이 다시 쓸 수 있는 상태로 돌아오는 속도가 달라집니다. 또 하나 놓치기 쉬운 변화는 혈액과 에너지입니다. 스피룰리나는 혈액 속 산소 운반을 돕고 세포 에너지 생산을 촉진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섭취하면 오전 내내 에너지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갑작스럽게 처지는 느낌이 줄어들고 단 음식에 대한 갈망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이것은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세포가 필요한 연료를 이미 받았기 때문에 나타나는 변화입니다. 해독작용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스피룰리나는 몸속에 쌓인 중금속과 독소에 결합해 배출을 돕습니다. 이 과정이 시작되면 몸의 부담이 줄어들고 소화가 편안해지며 피부 상태도 함께 개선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2주 정도 지나면서 체취나 입냄새가 줄어들었다고 느끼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몸 안 환경이 정리되기 시작한 신호입니다. 스피룰리나는 공복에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물이나 스무디에 섞어 마시면 흡수가 빠릅니다. 처음에는 약간 낯선 맛이 느껴질 수 있지만 레몬을 조금 더하면 부담이 줄어듭니다. 이 세 번째 단계에서 몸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회복된 몸이 연료를 얻고 그 에너지가 근육과 활동으로 연결되기 시작합니다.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이 기반 위에 구조 자체를 다시 쌓아 올리게 됩니다. 이제 네 번째 단계입니다.
여기서부터 변화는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근육이 단단해지고 관절이 안정되고 몸의 형태 자체가 달라집니다. 그 중심에 있는 것이 콜라겐 펩타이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콜라겐을 피부용으로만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몸 전체를 지탱하는 구조 그 자체입니다. 근육, 힘줄, 인대, 연골까지 모두 이 재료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구조물은 매년 조용히 무너집니다. 그래서 특별히 다친 것도 없는데 무릎이 시큰거리고 팔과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들기 시작합니다. 콜라겐 펩타이드는 이미 잘게 분해된 상태이기 때문에 소화 과정에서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고 바로 흡수됩니다. 하루 5g만으로도 몸은 필요한 곳으로 이 재료를 정확하게 보내기 시작합니다. 이 단계에서 가장 먼저 느껴지는 변화는 관절입니다. 움직일 때 느껴지던 미세한 불안정감이 줄어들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 부담이 확연히 달라집니다. 이것은 통증을 잠시 눌러놓은 것이 아니라 관절을 감싸는 조직이 실제로 두꺼워지고 단단해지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근육과 뼈를 연결하는 힘줄이 강화되면서 힘 전달이 훨씬 효율적으로 바뀝니다. 근육 변화도 분명합니다. 같은 운동을 해도 자극이 더 또렷하게 느껴지고 회복 속도가 빨라집니다. 콜라겐에 들어있는 글라이신과 프롤린은 성장 호르몬 분비를 자극해 지방 연소와 근육 합성을 동시에 밀어올립니다. 그래서 체중 변화가 크지 않은데도 몸이 정리된 느낌을 받게 됩니다. 특히 허리와 복부 라인이 서서히 안정되는 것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포만감 변화도 중요합니다. 콜라겐 펩타이드는 포만 호르몬을 자극해 불필요한 간식을 자연스럽게 줄여줍니다. 억지로 참는 것이 아니라 배가 편안하게 차는 느낌이 오래 유지됩니다. 이 과정에서 식사량이 조금 줄어들어도 몸은 위축되지 않고 오히려 더 탄탄해집니다. 구조가 먼저 채워졌기 때문입니다. 콜라겐은 아침 커피나 스무디에 섞어도 맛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비타민 C와 함께할 때 합성이 더 잘 일어나기 때문에 아침 루틴에 넣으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운동 후 1시간 이내에 섭취하면 회복과 근육 재생 속도는 더 빨라집니다. 이 네 번째 단계에서 몸은 확실한 틀을 되찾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에선 이 모든 변화를 폭발적으로 증폭시키는 핵심이 등장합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여기서 몸은 단순히 좋아지는 수준을 넘어 완전히 다른 상태로 들어갑니다. 앞선 단계들이 토대를 만들었다면 이 단계는 그 토대 위에 힘과 밀도를 한꺼번에 쌓아 올립니다. 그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크레아틴 모노하이드레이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크레아틴을 젊은 운동선수의 보충제로만 생각하지만 사실 이 성분이 가장 필요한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근육 에너지가 급격히 떨어지는 성인과 중장년층입니다.
근육은 힘을 쓰는 순간 크레아틴을 연료로 사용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저장량이 절반도 채워지지 않은 상태로 살아갑니다. 하루 5g을 꾸준히 섭취하면 근육세포 안의 에너지 저장고가 빠르게 채워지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같은 동작을 해도 힘이 덜 들고 반복 횟수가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운동을 바꾸지 않았는데도 근육이 반응하기 시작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변화는 겉모습보다 세포 안에서 먼저 일어납니다. 크레아틴은 근육세포 안으로 수분을 끌어들여 세포를 부풀리는 상태를 만드는데 이 신호 자체가 근육 합성을 켜는 스위치 역할을 합니다. 몸은 이 상태를 성장 환경으로 인식하고 단백질 분해를 줄이며 근육 생성에 더 많은 자원을 배분합니다. 그래서 쉬고 있는 시간에도 근육은 조용히 자라고 염증은 동시에 낮아집니다. 놀라운 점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근육량이 늘어나면 기초대사량이 올라가 하루 종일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게 됩니다. 특별히 식단을 줄이지 않아도 체지방이 서서히 빠지기 시작하는 이유입니다. 특히 복부와 허벅지처럼 잘 빠지지 않던 부위에서 변화가 먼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방을 억지로 태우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의 연소 엔진이 커진 결과입니다. 크레아틴은 몸뿐만 아니라 뇌에도 작용합니다. 뇌 역시 에너지를 빠르게 쓰는 기관이기 때문에 크레아틴이 충분해지면 집중력과 기억력이 또렷해지는 경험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피로감이 줄어드는 것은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니라 세포 에너지 수준의 변화입니다. 그래서 이 단계에 들어서면 몸과 정신이 동시에 가벼워진 느낌을 받게 됩니다. 섭취 방법은 단순합니다. 로딩 같은 복잡한 과정은 필요 없습니다. 하루 5g을 매일 같은 시간에 운동 후나 가장 큰 식사와 함께 물에 타서 마시면 충분합니다. 따뜻한 물에 섞으면 더 잘 녹고 위 부담도 적습니다. 수분 섭취만 충분히 유지하면 안전성에 대한 걱정도 필요 없습니다. 수십 년간의 연구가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이 다섯 번째 단계까지 도달하면 몸은 더 이상 염증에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지방은 천천히 자리를 비우고 근육은 다시 자신의 역할을 되찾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작은 다오그램의 선택이 결국 수년의 노화를 되돌리는 방향으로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여기까지 따라왔다면 이제 당신의 몸은 예전의 기억을 떠올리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강하고 안정적이고 쉽게 지치지 않던 그 상태로 말입니다. 여기까지 오셨다면 이미 느끼셨을 겁니다. 이 변화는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말이죠. 운동을 바꾸지 않았고 식사를 극단적으로 줄이지도 않았는데 몸이 먼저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염증이 가라앉으니 지방이 움츠러들고 근육은 다시 깨어났습니다. 순서가 바뀌자 결과가 따라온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평생 거꾸로 싸워왔다는 사실이 이 지점에서 분명해집니다. 이 5가지를 동시에 시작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씩 추가해도 몸은 정확하게 반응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5g이라는 작은 선택이 쌓이면서 몸의 환경 자체를 바꿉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관절이 가볍고 거울 속 몸이 정리되어 보이며 하루 종일 에너지가 유지되는 상태. 이것이 바로 몸이 다시 제 기능을 되찾았다는 신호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몸과 생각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다면 그 자체로 충분히 의미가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소중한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만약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앞으로도 과장 없이 과학에 기반한 진짜 변화의 이야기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의 선택이 몇 달 뒤, 몇 년 뒤에 당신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내용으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지점에서 한 가지 중요한 변화를 놓칩니다. 몸이 좋아지기 시작하면 다시 예전 습관으로 돌아가도 괜찮을 것이라고 착각한다는 점입니다. 바로 이 순간이 가장 위험합니다. 몸은 회복되었을 뿐 완전히 고정된 상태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유지가 아니라 재교육이 필요합니다. 몸이 어떤 환경에서 가장 잘 작동하는지를 스스로 기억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염증이 낮아진 상태, 근육 합성이 활성화된 상태, 에너지 생산이 원활한 상태를 일정 기간 지속하면 몸은 그것을 새로운 기준선으로 인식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무거웠던 몸이 당연히 가벼워지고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지 않는 것이 일상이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숫자가 아니라 감각입니다. 체중계보다 움직임, 회복 속도, 집중력을 기준으로 몸을 평가해야 합니다. 이 시기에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변화가 있습니다. 단 음식에 대한 집착이 줄어들고 불필요한 간식 생각이 사라집니다. 이것은 의지력이 강해진 것이 아니라 혈당과 염증이 안정되었기 때문입니다. 몸이 더 이상 비상신호를 보내지 않으니 뇌도 과도한 보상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식사가 단순해지고 선택이 쉬워집니다. 운동 역시 달라집니다. 더 많이 하려는 욕심보다 정확하게 움직이려는 감각이 생깁니다. 근육이 깨어 있으니 작은 자극에도 반응하고 회복이 빠르니 다음날 몸이 망가지지 않습니다. 이때부터 운동은 소모가 아니라 축적의 도구가 됩니다. 짧은 시간에도 몸이 달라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일곱 번째 흐름에서 중요한 메시지는 하나입니다. 몸은 이미 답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신호를 무시해 왔을 뿐입니다. 염증이 줄어들고 에너지가 회복되면 몸은 스스로 방향을 잡습니다. 억지로 끌고 갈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방해하지 않으면 됩니다.
지금 이 상태를 기준으로 삼으세요. 피곤함이 기본이 아닌 상태, 통증이 일상이 아닌 상태, 나이가 핑계가 되지 않는 상태. 이것이 당신의 새로운 출발선입니다. 그리고 이 출발선에 도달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큰 변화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이 흐름을 일상으로 굳히는 것뿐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변화가 더 이상 특별한 사건이 아니라 일상이 됩니다. 몸이 좋아졌다가 나빠지는 반복이 아니라 좋은 상태가 기본값으로 고정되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시점에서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예전에는 왜 그렇게 힘들었을까? 그 답은 단순합니다. 몸이 늘 염증과 에너지 부족 상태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차이가 납니다. 알람이 울리기 전 자연스럽게 깨어나고 몸이 굳어 있다는 느낌이 사라집니다. 관절은 부드럽게 움직이고 허리와 어깨의 묵직함도 줄어듭니다. 이는 밤새 회복이 제대로 이루어졌다는 신호입니다. 수면의 질이 바뀌면 하루 전체의 리듬이 달라집니다. 식사 후에도 변화를 느낍니다. 예전처럼 졸음이 몰려오거나 머리가 멍해지지 않습니다. 혈당이 안정되면서 에너지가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그래서 오후 시간이 버거운 시간이 아니라 가장 집중이 잘 되는 시간이 됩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생산성이 올라갔다고 느끼지만 사실은 몸이 정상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정신적인 변화도 분명합니다. 작은 일에 예민해지지 않고 감정 기복이 줄어듭니다. 이것은 의지가 강해진 것이 아니라 뇌 에너지 공급이 안정되었기 때문입니다. 뇌 역시 근육과 같은 조직이기 때문에 연료가 안정되면 기능이 회복됩니다. 그래서 생각이 또렷해지고 판단이 빨라집니다. 이 여덟 번째 단계에서 중요한 것은 욕심을 내지 않는 것입니다. 더 빨리, 더 많이 하려는 순간 균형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지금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 자체가 이미 큰 성과입니다. 몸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적응하고 있습니다. 이제 변화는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생활의 일부가 됩니다. 특별한 날만 관리하는 몸이 아니라 매일 자연스럽게 관리되는 몸. 이 지점에 도달했다면 당신은 이미 방향을 제대로 잡은 것입니다. 남은 과정은 이 상태를 장기적인 삶의 흐름으로 연결하는 일입니다. 이 아홉 번째 흐름에서는 시선이 몸 밖으로 확장되기 시작합니다. 이전에는 통증, 피로, 체력 저하 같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에너지를 썼다면 이제는 무엇을 더 할 수 있는지가 떠오릅니다. 몸이 방해 요소가 아니라 도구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컨디션 회복이 아니라 삶의 방향이 달라지는 순간입니다. 움직임이 가벼워지면 활동 반경이 넓어집니다. 예전에는 망설이던 약속이나 외출이 부담스럽지 않게 느껴집니다. 계단, 장거리 이동, 장시간 집중이 더 이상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 변화는 서서히 오지만 어느 순간 이전의 제한이 사라졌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자신감도 함께 돌아옵니다. 거울 속 모습뿐 아니라 태도 자체가 달라집니다. 어깨가 펴지고 움직임에 여유가 생기며 말의 속도와 호흡이 안정됩니다. 이는 외적인 변화라기보다 몸이 안정되었을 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신호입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동안이나 활력이라고 표현하지만 본질은 회복입니다. 이 시점에서 중요한 선택이 하나 있습니다. 이 상태를 일시적인 성공으로 둘 것인지 새로운 기준으로 삼을 것인지입니다. 몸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방향을 결정하는 것은 습관입니다. 매일의 작은 선택이 이 상태를 강화하거나 다시 흐트러뜨릴 수 있습니다. 복잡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의 리듬을 유지하면 됩니다. 충분한 수면, 과하지 않은 운동, 그리고 이미 몸이 반응한 루틴. 이 단순한 구조가 오히려 가장 강력합니다. 몸은 변화를 기억합니다. 한번 경험한 균형은 다시 찾기 쉬워집니다. 이 아홉 번째 단계는 끝이 아니라 전환점입니다. 몸을 관리하는 사람이 아니라 몸을 믿고 사용하는 사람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이제 남은 마지막 흐름에서는 이 변화를 오래 유지하는 핵심이 드러납니다. 이제 마지막 문턱에 다가왔습니다. 이 아홉 번째 흐름에서는 시선이 몸 안에서 바깥으로 확장되기 시작합니다. 예전에는 통증과 피로, 회복에 모든 에너지를 쏟았다면 이제는 하고 싶은 것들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몸이 문제의 원인이 아니라 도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변화는 체력 회복을 넘어 삶의 방향이 달라지는 신호입니다. 움직임이 가벼워지면 선택지가 늘어납니다. 예전 같으면 피했을 약속, 망설였을 이동, 미뤄두었던 계획들이 더 이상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계단을 오를 때 숨을 고르지 않아도 되고 하루 일정이 길어도 끝까지 에너지가 유지됩니다. 어느 순간 깨닫게 됩니다. 예전의 한계가 사라졌다는 사실을 말이죠. 자신감도 함께 돌아옵니다. 몸의 안정은 자세와 표정, 말투까지 바꿉니다. 어깨가 자연스럽게 펴지고 움직임에 여유가 생기며 호흡이 깊어집니다. 이것은 꾸민 변화가 아니라 몸이 제 기능을 회복했을 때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주변에서는 어려 보인다거나 활력이 넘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몸이 정상 상태로 돌아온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중요한 선택이 하나 있습니다. 이 상태를 잠시 스쳐가는 성공으로 둘 것인지 앞으로의 기준선으로 삼을 것인지입니다. 몸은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향을 결정하는 것은 다시 습관입니다. 하루하루의 작은 선택이 이 균형을 더 단단하게 만들 수도 다시 흐트러뜨릴 수도 있습니다. 복잡한 전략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효과가 있었던 리듬을 유지하면 됩니다. 충분한 수면, 무리하지 않는 움직임, 그리고 이미 몸이 증명한 루틴. 이 단순한 구조가 오히려 가장 오래 갑니다.
몸은 한 번 경험한 균형을 기억하고 다시 그 상태로 돌아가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 아홉 번째 단계는 끝이 아니라 전환점입니다. 몸을 관리해야 하는 대상이 아니라 믿고 사용할 수 있는 파트너로 인식하게 되는 순간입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에서는 이 변화를 오래도록 유지하고 다시 흔들리지 않게 만드는 핵심이 드러납니다. 이제 마지막 흐름입니다. 여기서는 더 이상 새로운 것을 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덜어내는 것이 핵심이 됩니다. 몸이 이미 최적의 방향을 기억했기 때문에 방해 요소만 제거해도 균형은 스스로 유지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변화 이후에 다시 무너지는 이유는 복잡함을 다시 끌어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일관성입니다. 완벽함이 아닙니다. 하루를 망쳤다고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다음날 다시 돌아오는 힘이 생겼다는 사실이 진짜 변화입니다. 몸은 이미 예전보다 훨씬 회복이 빠른 상태에 있습니다. 작은 흔들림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제 당신은 몸의 신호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진짜 피로와 잠깐의 게으름, 필요한 휴식과 단순한 회피를 구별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감각이 생기면 관리가 아니라 조율이 됩니다. 억지로 끌고 가는 삶이 아니라 몸과 협력하는 삶으로 바뀝니다. 이 흐름을 유지하는 비결은 단순합니다. 염증을 키우는 선택을 줄이고 에너지를 살리는 선택을 반복하는 것. 이미 어떤 선택이 당신을 가볍게 만들고 어떤 선택이 무겁게 만드는지 몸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 신호를 무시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한 가지를 기억해 주세요. 나이는 더 이상 제한이 아닙니다. 몸이 다시 반응하기 시작했다는 사실 자체가 증거입니다. 오늘의 컨디션이 내일의 기준이 되고 내일의 기준이 앞으로의 삶을 바꿉니다. 지금 이 순간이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당신의 몸은 이미 변했고 이제 그 변화를 오래 가져가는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작은 선택 하나가 쌓여 몇 년의 차이를 만듭니다. 이 흐름을 놓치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예전의 몸을 넘어 더 단단한 상태로 들어와 있습니다.